아우, 비가비가 아니라 저는 비기입니다. 지금 씨, 아, 아 진짜 제가 다이몬 다 다이아몬드를 찍은 다이아몬드 금이어서 거의 다 루비에 왔었는데 이, 이 망할 놈의 친구가 초기화를 시켜버렸어요.
다시.
아, 망할.
대신 같이 할 수 있었죠.
네, 그래서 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같이 아, 싫어.
끊어, 끊어. 끊어, 끊어. 다시 해.
<laughs> 야, 야, 뭐야.
다시 해. 응, 다시 해.
이런 거 말해야 되는 거야. 어, 이게 내 걸 초기화시켜버렸잖아. 오케이, 모두 select해서 팀전으로 이분이랑 함께 달려보도록 하고, 그 마지막에는 이분이랑 같이 준비 한번 해주세요.
아, 이따가 말하면 되잖아.
이분이랑 같이 일 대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초기화 됐어, 진짜. 아, 일단은 항상 첫 번째 걸 해줘야 걸린다는 거. 안 걸리네. 김선우 씨. 이렇게, 아, 자, 에스피.
일단 내가 어그로 끌게. 안녕. 내가 어그로.
<laughs> 자, 이제, 어, 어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죠? 아, 얘가 먼저 까버렸어. 반전저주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 비기조아님 왜 이렇게 못하시지? 하, 체력이 많이 죽으셨네. 이렇게 비기조아님,
나 못한다고?
네,
어, 못한다고? 오케이. 이따가 일 대일 할 때 봐.
네, 봅시다. 우리, 우리가 되게 못하는, 우리가, 아, 이 비기조아님, 우리 비기조아님은 이렇게 방향저주 걸렸고, 트랩, 트랩이 안 눌렸죠? 오케이, 트랩 걸렸고, 자, 저 비기가 이제 우리 비기조아님 너무 못하시니까 제가 캐리하도록 할게요.
뭐라고?
오, 돌아주기.
일 대일 할 때 봐.
여기, 여기, 이렇게. 자, 너무 못하시네.
일 대일 할 때 봐.
<laughs> 뭐 하신, 얘, 잡, 얘 잡으시고.
일 대일 할 때 봐.
도망갈 친구들이 망게임이어서 이 친구가 초기화만 안, 안 했더라면 좀 길을 꺾을 수 있었는데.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닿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너무 쉽게 잡았죠. 하, 비기 좋아. 비기 좋아. 그래, 비기 좋지.
나 지금 버티고 있다.
비기 좋지. 아, 방향저주 뭐냐.
아이고, 방향조절 잡히냐. 방향조절 잡히냐.
잡았고. 아, 에스피 다 먹었잖아. 어, 헤헤. 지, 지가, 지가 깐 덫에 지가 걸리네.
<laughs>
아유. 아이고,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 그걸 잡히냐.
에헤, 에헤. 일로 와.
그걸 못 잡냐. 아이, 아이.
어, 어.
막막하다. 어.
어. 어딨어?
쟤 왜 이렇게 못하지? 나 되게 못하는데 원래.
크로우.
아, 네. 자, 이렇게 팀 킬. 아, 팀 킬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제, 아, 팀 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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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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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스피 쳐줘. 일로 와. 이렇게. 잡을 때는 에스피를 무조건 써줘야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무빙으로 나와준 다음에, 또 에스피 충전해주고, 무빙으로도 나와주고, 저 여기서 <laughs> 비기저님을 따라가게 만들고, 저는 상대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에스피 다 빼먹고, 오케이. 자, 여기서 무빙으로 빠사 이렇게 막 나가주고, 그, 수고, 오케이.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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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좋았어.
일 대일 할 거야, 이제?
네, 일 대일 하죠.
갑시다.
아, 너무 쉽네요. 비기 다시 들어오시고, 망게임이어서 이거, 자, 그거, 어, 개인전으로 해주세요. 개인전 하셨어요?
됐어.
네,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딴 사람 두 명 먼저 잡고 일 대일 하자.
네. 그럼 비기조아님이 한 명 처치하시고 저는 한 명 처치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저는 비기조아는 이제 적이니까 도와주면 안 됩니다. 어? 잡아, 니가 잡아주세요, 너가.
싫어. 내가 저주사장, 나, 나 저상 안 갈 거야.
나 뭐 한 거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너가 너무 깝쳐서 싫은가 봐.
얘 보시야.
<laughs> 아, 그렇네. 쟤 뭐하냐? 아, 둘 다 보시네. 아, 둘 다 보시네요. 마침 잘 됐네. 아, 에이치피. 근데, 아, 나 에이치피가 너무 깎였네. 에이치피 일단 맞추고 합시다.
이응.
에스피 다 먹어주는 센스. 아이고, 이걸 걸리시네. 역시 실력은 제가 더 좋죠.
뭐라고?
아니, 이렇게 에이치피 자주 걸어주고.
응. 아, 아, 까비.
내가 걸리겠냐?
<laughs>
잡아주고. 뭐하냐, 진짜.
비기야, 뭐하냐. 비기야, 뭐해.
일단은 에이치피 맞추고. 근데 왜 에이치피가 왜 이렇게 없으실까?
저 사람 잡을게.
일단 빨리 죽입시다, 다른 애들. 샤저는 괜찮죠? 어. 빨리, 전 지금 풀피인데 이분은 너무.
아, 피 맞춰주자며.
일로 와봐. 고마워. 일단 빨리 죽이자.
아, 피 맞추라며.
어, 빨리 맞추고 있어. 내 농락할 테니까. 나 지금 나 때리려고 한 거예요?
아니?
상자 까봐.
지금 겁나 열심히 까고 있어. 스파이크.
그래서 이렇게 에스피 써주면서 나와주기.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나한테 안 와, 에이아이여서. 아, 너한테. 오케이. 자, 에스피를 빨리. 아. 날 어떻게, 내가, 내가 어떻게 보이지?
아니, 나, 나 피. 나 피 어떡해. 나 피 어떡하냐고.
내가 될 테니까 빨리, 빨리. 빨리. 자, 힐하세요. 저도 힐하고 있겠습니다.
네?
아니면 지금 피가 몇이에요?
이십일.
그럼 제가 거, 그때, 그때로 맞추고 하죠.
오케이, 오케이. 또 뭐야?
그런 동안 내가 상자 까주기.
아니. 니 그래서 나 죽일 수도 있어.
아, 해, 그럼, <laughs> 그럴 수도 있나? 오케이. 지금 몇이죠? 님 몇이에요? 상자 까지 마세요, 지금. 저 맞추고 있으니까. 아니, 저기요. 맞추지 말라니까? 몇이에요, 몇? 피 몇이에요?
그냥, 그냥 들어와, 이제. 이제 들어와.
이제 들어? 오케이.
응. 응, 수고해. 응, 수고해. 응, 수고해. <laughs>
역시! 인정합니다. 아니지. 역시 진짜 잘하죠.
응, 수고해.
크, 멋있었습니다. 제가 초반에 술래를 타고났기 때문에 이거는 무슨, 뭐 그냥 없었던 걸로 하면 되고요. 이분이랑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못하시네.
그러면 팀전에서 다른 팀으로 가보자.
네, 그래서 팀전에서 한번 다른 팀으로 시크릿, 제가 좀 좋아하는 맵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겨룹, 겨룹시다 한번.
오케이. 가자.
어디있어요? 비치. 되게 열린 공간이어서 준비 한번 해주세요.
아, 비치. 응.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망가 친구들이랑 게임 너무 재밌으니까 같이 해주시고요. 망게임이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습니다.
인정합니다. 아, 여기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 맵인데, 아.
아, 오!
아, 걸렸네.
아하하하하.
내가, 내가 봇, 봇 처리할게.
네, 보철해주세요.
봇, 안녕?
본님들 너무 못하죠. 여기서 제가 봇을 농락하는 것을 보십시오, 여러분들. 어. 에헤헤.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스포츠는 좀 그런데.
나 티 안 나지?
안녕. 어, 잠깐만. 어, 왜 나를 잡아? 왜, 왜 나를 잡아? 왜 나를 잡아? 왜 나를 잡아? 와, 이거 근데 이거 안 걸렸다는 것도 되게 신기하다. 나이스. 일로 와봐, 너. 나한테 죽었어, 씨. 아, 잠깐만.
오, 봇 무빙.
너무하네.
아, 여기 진짜 오랜만인데? 맵이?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이야.
내가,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내가 어그로.
일단 에이치피 빨리 회복을 합시다. 에이치피 몇이세요? 풀?
풀.
오케이.
얘냐? 니, 니냐?
아, 네, 줍니다. 일단 에이치피 저주는 안 걸리겠죠?
걸렸는데?
에스피 저주잖아요.
어, 오케이.
어딨어? 얘 남은 한 명은. 여기 숨어있다! 걸리면 얘 잡으세요. 오케이, 잡았고.
아.
아, 뭐하냐. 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어, 당연히 이기는데. 근데 님 힐 빨리 하세요.
나 힐 안 해도 이기는데.
여러분들 지금 잘 안 들릴 수도 있겠는데 힐 안 해도 저를 이긴다네요.
나 힐했어.
힐, 어? 뭐야? 아, 체인지 했구나. 뭐야? 나 지금 잡, 나 지금 잡지도 않았는데 제가.
아닌데?
망겜. 망겜, 오케이.
렉이 아래.
망겜, 오케이. 몇이세요? 에이치피. 아!
나 삼십육.
아, 지금, 지금 너가 나 잡았니?
아니?
체인지 했니? 체인지?
아니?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몇이세요? 에이치피?
삼십육.
삼십육. 제가 맞추, 일단 맞출게요.
나 얘 역으로 끌게. 아! 뭐냐?
반전 조주하시고, 오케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왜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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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치피.
이제 <laughs> 에이치피 해주고 막 딱 나와주네요.
음.
이제 어, 어, 어.
음. <laughs>
트랩 나왔죠? 딱 봐도?
아닌데.
아니네. 오케이, 지렸고.
아, 트랩. 아니네. 뭐하냐?
뭐 하시나? 잡아버리죠.
오.
예전에 제가 아닙니다.
뭐하냐?
뭐하냐?
<laughs>
아! 트랩이다. 제가 <laughs> 빨리 안 걸리죠?
아.
많이 늘었습니다.
뭐야, 어디 간 거야?
어디 있을까요? 멀리 갔습니다.
아니, 숨는 건 좀 아니지.
아하.
숨는 건 좀. 아니, 어디 간대?
<laughs> 크하카카.
아니, 숨는 건 솔직히 좀 아니지 않나.
크하카카. 아, 이런 거는, 이런 것도 실력이라고 하는 거죠.
아니, 왜 또 아!
클라스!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비기의 승리! 아!
선풀은 좀 아니지. 솔직히 인간적으로 선풀.
으아하하.
야, 그럼 내가 선풀할까? 어, 내가 얼마나 빡친지 보여줘?
네, 그러세요, 그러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진짜 너무 빡치는데?
절대 못 이깁니다. 어, 오케이, 장로가 나왔네요. 장로. 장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아직도, 에휴, 겁쟁이네. 겁쟁이 소년. 이, 얘 이름이 겁쟁이 소년이라는 뜻이에요. 님이 겁쟁이라는 게 아니고, 그죠? 그죠?
보자, 보자. 하, 자, 이거 나대네.
<laughs> 역시 제가 이기네요.
아, 진짜.
역시.
나, 나 초반부터 니 잡는다. 초반부터 니 잡는다.
그럼, 아, 일단 에이아이들은 그래도 죽고 시작해야죠. 죽이고.
하, 진짜.
비클라스.
아니, 체력 좀 늘었다고 너무 깝친다.
비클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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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놈.
나 잡아라.
이렇게 잡아버리죠? 예전에 제가 아닙니다.
어쩌라고.
아.
그걸 라뜨? 너무 못하시네. 아, 진짜. 아직은 안 됩니다. 아직은, 아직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뭐하냐?
아이스피디가 왜 다 먹어? 너무한 거 아니야? 에스피씨가 다 먹고, 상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하, 도친도 망겜이네요. 브롤도 망겜인데. 망겜들이 재밌어요.
망겜만 하네.
<laughs> 망겜들이 재밌어요. 안 걸리네. 성규 안 걸려, 성규. 일로 와봐. 에이아이 진짜 바보예요. 봐봐요. 일로 와보세요. 오, 에이아이 아닌가 너?
얘 아예 아니야.
야, 일로 와봐.
<laughs> 안 돼.
잡았다, 너.
아!
제가 좀 잘합니다. 아휴, 너무.
아, 너무 깝친다, 진짜.
에헤이! 아, 좀 너무, 아직 너무 못하시네.
솔직히 진짜 너무 깝친다.
<laughs> 깝친다? 어? 이건 아니죠. 아, 개시아자주. 자즈.
어, 뭐야.
아, 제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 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죠, 제가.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뭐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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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진짜 너무 잘하는군요.
네, 너무 잘하죠? 걸리겠습니까, 제가? 오, 무빙 찌렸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겼죠. 이거는 그냥 보나마나 이겼어. 오, 멋있어지려고 하는. 오케이. 이제 성규의 이제, 아니, 아니, 우리 비기조아님의 제가 패턴을 파악했습니다. 이렇게. 패턴 너무 쉽고요. 이렇게 죽었네. <laughs> 죽었어! 왜 죽어요? 이건 아니죠. 역시 제가 좀 잘하지 않습니까? 이분을 위해 제가 주, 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고생하셨어요. 우리, 우리 못하는 분 보시느라 너무 힘들으셨을 텐데. 아, 괜찮아요, 우리 분. 괜찮죠? 어, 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잡히지?
아, 여태까지 진짜 못하는 척 했더니 진짜 너, 아, 너무 이러네.
아, 아, 못하는 척, 못하는 척이라고 하시기엔 좀 그렇죠.
아, 아, 그럼 마지막 판 가요? 마지막 판? 마지막 막판?
그래, 가요, 빨리.
막판?
이거 어떻게 끝내지?
오케이, 오케이. 막판.
나가고 싶은데, 여기서.
빨리 나. 빨리 나.
아니, 나 놀리고 있는 거 봐봐.
아, 빨리 나.
아, 진짜 죽여버리겠어.
빨리 나.
어떻게 나오는 거지?
아, 빨리 나오라고.
아, 그냥 얘 놀리도록, 놀리다가 그냥 나가도록 할게요. 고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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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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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잡아봐. 왜 이렇게 못 잡냐? 왜 이렇게 못 잡냐? 야.
이러면 더 좋지. 러러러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설마 에이아이한테 잡히지 않겠죠?
왜 잡히세요 제가?
설마.
왜 잡히겠습니까? 러러러 러러러 러러러러 <laughs> 이런 식으로 저는 항상 농락을 하죠. 자, 아유 너무 못하시네. 자, 가세요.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또 일 등을 제가 또 비기조아님을 또 클리어했네요.
클리어?
너무 못하시네요.
나를, 나를 클리어했다고?
아, 네.
아, 오케이.
너무 못하시네요, 근데.
아, 해봐.
너무 못하시네.
아, 진짜? 아, 그 말이 진짜. 어, 다음, 다음 판 이후에 어, 말할 수 있나 봅시다.
너무 못하시네. 아직은 좀 더, 좀 더, 약간 좀 더, 좀 더 성장하고 오세요.
나 초반부터 니 잡는다.
알았죠?
나 이, 나 이 판 끝나서 나 지면 니 또 약 올리면 나 각성한다.
저, <laughs> 각성, 각성한다. 뭔 소리죠? 뭔 소린지, 아, 저 에스피 다 먹네. 아.
어쩌라고.
더 하나 더.
초반에는 안 잡혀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저 뭐하지 도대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향저주가 되게 좋아요.
뭐라고?
방향저주가 되게 좋다고요.
왜 좋죠? 저주 중에서는 좋은 편이지.
음.
오케이, 엄마.
아, 그게 되게 눌릴 때 되게 좋아요. 눌릴 때. 저 체인지면 항상 술래한테 먼저 잡혀줘야 되는 거. 이렇게 잡아, 이렇게 빼줘주고. 에스피 다 먹어주면서 또 농락을 해주면서. 처음엔 비기조아님과 저는 다 풀피죠. 근데 비기조아님이 좀 아직은 아직은 그 이분이 주황색 루비까지 다녀오신 분이라 가지고 되게 잘하시는 분인데 왜 이렇게 못하죠 요즘엔?
Oh yeah.
유튜브가 나오려고 좀 봐주고 있더니 너무
유튜브 재려고. 아이, 그건 또 아니죠. 제가 또
유, 유튜브가 좀 잡아주려고 이렇게 했더니 너무 나대네.
응, 아니에요. 뭐 나는 <laughs> 이번 판에서도 지면 어떡하실 거예요?
그럼 내가 각성하지.
빨리 그래.
무슨 소리지? 아, 뭐야 이 아니 잡히지도 않았는데 잡혔다 그래. 이럴, 이럴 때는 에스피 써가지고 잡아줍시다.
아, 이제 하면
아, 나 뭐야? 아, 장난하나. 제가 너무 안 해가지고 아, 빨리 좀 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참.
피, 피 왜 이렇게 줄었냐?
거기 한 명 있어.
뭔 소리야.
없네? 없어? 어딨어 얘?
다 죽었잖아.
아, 다 죽었네. 아, 다 죽었네.
바보야. 아유.
응.
오,
내가 각성한다 했지. 나 풀피로 이겼다.
와우, 멋있었어요. 근데 실력은 좀 많이 죽으셨네, 진짜.
또 한 판 go? 근데 이번에 나 진짜 실력이었는데?
아, 진짜 실력있어요?
응. 진짜 실력으로 또 해볼까?
아, 지... 그러세요.
오케이, 오케이.
또 지겠죠? 아까처럼. 아하하. 광부소녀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맵, 맵을 좀 다른 거로 하지. 아까 아까 비치 맵에서 아, 숨, 숨기 플레이 숨풀 너무 멋있었습니다.
나 이 맵이 좋아가지고. 아가 미치. 뭐가 멋있냐. 겁나 쪼잔한 거지.
어, 웹에네.
왜 배?
항상 가운데에서 지켜주면서 에스피를 먼저 다 먹어줘야 된다는 거.
아까는 나보고 왜 다 먹냐고 그러더니.
아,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
나이스.
아, 오케이.
응, 나이스.
아, 아! 아, 이런 꼼수를. 일단 그냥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거의 풀피죠, 저는. 어, 이거. 제가 도, 어, 아, 반전, 근데 방향 저주가 더, 어, 더 좋아요.
<laughs>
제일, 저주 중에서는 제일 좋아요.
반전이 더 좋아. 방향 걸리면 도망가다가 반대쪽으로 가가지고.
아니, 도망가다, 그거는 그때 놀려주면 되죠.
뭔 소리야. 술래한테 일직선으로 도망가고 있는데.
아, 에스피, 에스피 저주는 좀 그런데. 다시 먹어주면 되긴 하지만. 트랩 걸려주세요. 오, 안 걸리네. 걸리네. Good. 어, 뭐야, 왜 원래 걸렸어? 아, 진짜. 체인지 저, 저가 되겠죠, 또.
왜 나 잡으려고 그래.
너무 못하시네.
에스피가 없어.
어, 이걸, 이걸 잡, 이걸 잡힌다고? 와!
아, 에스피 겁나 많은데 막 그걸 잡히냐. 응.
와우. 잠깐만, 이거는 좀 아니지? 이제 잠깐, 야, 살짝 패턴을 외웠는데, 아, 지금, 이 에이아이 둘이, 에이아이들부터 잡, 잡고 시작하면 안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까? 오케이, 나이스. 다행이다. 거의 다 지금 죽었는데, 빨리 상자를 까서 에이치피 회복, 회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이거는 좀 아니다, 진짜. 비기 조아님의 좀 체력.
다 들린다.
<laughs> 아흠, 아흠. 이거 방송할 때도 안 들리겠지? 아, 나 여기다 왜 깐 거지? 농락할 때 쉽지가 않은데.
아! 나 죽었다. 에이치피 저주 한 번만 더 걸리면 진짜 죽는 거죠.
무슨 유튜버가 저주한테 죽냐. 뭐하냐?
아, 까비.
아, 과연 다 버틸 것이냐.
저는 저,
<laughs> 수고해, 안녕. 잘 가. 아.
어! 으아!
<laughs> 넌 죽었어.
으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저...
<laughs> 넌 죽었어.
아, 안 돼!
<laughs> 잘 가.
안 돼!
잘 가. 잘 가. 아, 나보고 개 못하다는 사람이 누구더라?
근데 못하긴 못해요.
그러는 자신은 돌아보지 못하군요.
음, 도망갈 친구들 즐기고 계신가요? 아니요. 망게임입니다. 이렇게 일단 캐릭터 뽑기를 한번 해주고 이, 양, 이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살자가 나왔네? 이 암살자로 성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도망가 친구들이랑 게임을 즐겨봤는데요. 이분이 너무 못하셔가지고 제가 좀 봐드렸습니다. 뭐 너무 이기는 걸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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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도 한번 해야 돼.
행 아니야.